자, 안녕하십니까. 얕지만 넓은 지식을 추구하는 덕후들을 위한 채널 엑따의 지연이의 엑따고요. 자, 오늘
저는 오랜만에 돌아온 존입니다. 소개를 이렇게 막 해줄 필요 없어요.
특별 손님 포켓몬 유튜버이자 구조니 <laughs> 노마스입니다.
<laughs> 노마스입니다.
네, 간만에 저희가 모인 이유가 있죠.
반갑습니다. 네.
예, 스타워즈, 저희가 스타워즈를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스타워즈 얘기하려고.
스타워즈가 신작이 나왔습니다. 더 북 오브 보바 펫. 만달로리안 시즌 2 엔딩쯤에 이제 쿠키 영상이 나오죠.
음, 음, 음.
피포르투 나와갖고 아 보바 이러는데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갈겨버리죠.
그냥 <laughs> 문단무용.
예. 그래서 보바펫은 돌아올 것이다. 그래서 북 오브 보바 펫, 보바펫의 보바펫의 뭐 대서사시 약간 뭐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그런 거겠.
짧게는 보바책, 예, 보바책이라고 불리더라고요.
보바책이라고 하더라고요. 보바책.
그래서 많은 사람들 기대를 받았죠.
바보책. 네.
<laughs> 로버트 로드리게즈가 보바 예, 1화와 3화를 맡았는데, 그러니까 메인은 다 로버트 로드리게즈가 다 가져가는 것 같더라고요.
네. 1화, 3화. 음, 음,
만달로리안 시즌 2에서 보바펫이 활약하는 에피소드를 로버트 로드리게즈가
음, 음. 13화였나 14화였나 막 그쯤에.
예, 연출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 기대해볼만한데 그랬어요.
이 친구 원래 근데 그 만달로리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서부극이나 느와르나 뭐 이거저거 잘 그런 느낌으로 가져와서 영화를 드라마를 만들었잖아요.
예. 네. 그쵸.
로드리게즈 감독도 원래 그런 거 되게 잘해요.
그쵸.
뭐 타란티노랑 같이 했었던 것도 있고 뭐 마셰티를 <laughs> 그건 너무 너무 산티나긴 하지만 아무튼 그런 느낌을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아 요건 또 새로운 느낌으로 보여줄 수 있겠다 기대를 했습니다.
네. 마셰티 힐스. 예. 네. 네. 그래서 몇 가지 이슈가 있었죠? 예. 첫 번째로 국내 스트리밍이 늦어졌습니다.
한 달도 넘게 늦어요 지금.
예, 이게 호크아이 선배님도 그걸로 한번 홍역을 치렀죠, 디즈니 플러스가. 그랬는데 호크아이 선배님은 우리나라 마블 팬덤이 강해서 그런지 몰라도 갑자기 은근슬쩍 <laughs> 동시 릴리즈로 끼워 넣었단 말이에요. 북 오브 보바 펫 같은 경우에는 2월 얼마였지?
2월 아니에요?
예, 2월에 에피소드 3개가 선공개되고 그 뒤로 일주일에 하나씩 공개가 된대요.
2월? 네. 음,
그러니까 이미 해외에서는 엔딩 본 상황인데, 예.
음. 다 본 거죠. 8화예요, 이거?
예? 7화로 알고 있어요.
7화? 8화? 아, 7화.
예, 7화 8화 정도. 예. 그렇게 해서 아 이게 뭐냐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심의를 안 받은 거죠. 그래서 다들 야 이거 심의 안 받은 거면 디즈니 플러스 잘못은 아니지 않냐 했는데 그냥 심의를 늦게 보낸 거였습니다.
음,
예, 심의를 늦게 보냈고, 이게 스타워즈 관련해서 전적이 많아요. 디즈니가. 저기 로그원 때도 그랬고 라이즈 오브 스카이워커도 그렇고 하나 빼곤 다 쓰레기였는데 <laughs> 한국에서는 스타워즈를 늦게 개봉하기 시작했어요.
음. 그쵸.
근데 심의를 일부러까지는 아니고 늦장을 부린 건 맞아요. 그런 걸로 디즈니가 이미 전적이 있었고, 그 다음에 더 열받는 거는 호크아이 선배님 같은 경우에는 호크아이 선배님은 지랄하니까 빨리 해줬잖아.
또 그러니까 그게 원래 그 테러리스트들과 타협을 하면 아니 이게 협상을 하면 안 되는데 말을 한번 들어주면 그때부터 꼬이는 거예요, 사실.
예. 예. 예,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스타워즈 팬들 막 무시하는 거냐고서 아주 난리가 난리가 났었죠.
음,
다행히도 VPN 쓰면은 됩니다. VPN 쓰면은 저는 아이패드로 보고 있는데 VPN 키면은 예, 예.
음, 그냥 그걸로 되더라고요. 한국 계정인데.
그래서 여행 중이신가 보군요.
여행 중에 맞아, 맞아. 여행 중이시냐고.
예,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암묵적인 동의 같아서.
음,
아, 여행 중이시죠? 예, 그쵸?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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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행 맞아요.
여행 중이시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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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행 중이에요.
<laughs>
예, 예. <laughs> 오늘이죠. 정확히 말해서는 새벽 때였으니까.
아, 그쵸, 그쵸. 저도 밤에 봤는데.
예, 3화까지 저희 봤고요.
음.
굉장히 좀 빡이 쳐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서비스가 됐죠. 1, 2, 3화 나왔는데 스포일러 없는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타투인 이야기죠.
네. 아, 없는 얘기부터 하죠, 최대한.
타투인 이야기고, 야, 이 얘기는 좀 해도 될 것 같은데 특이해요.
타투인이죠. 음, 음,
타투인의 왕고가 그냥 왕고가 아닙니다.
음. 음.
다이묘예요.
아, 나는 그 명칭이 원래부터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 여기서 처음 나온 거예요? 저만 처음 들었어요, 여기서?
저도 처음 들었어요.
그쵸?
예.
왜 다이묘야?
예.
무슨 사막이면은 좀 더 어울리는 그런 거 있잖아.
예.
막 술탄 이런 것도 있잖아.
그쵸.
왜 다이묘일까?
그러니까 이게 타투인의 기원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타투인이 조지 루카스가 듄을 읽고 필 받아갖고 만든 행성이라는 게 아주 노골적으로 나오죠. 티가 나죠.
네, 네. 음,
아라키스, 듄에서 나오는 아라키스 행성에서 따온 게 좀 느껴지는데, 아라키스를 어디서 모티브를 따왔느냐, 타투인 자체도 그렇지만 중동에서 따왔거든요.
음,
중동, 북아프리카 이쪽에서 따왔기 때문에 약간 미국식 냄새가 나지만 결국에는 중동이라던가 아랍 쪽에서 좀 느낌이 나야 되는데, 그래서 뭐 술탄이라던가, 예.
음. 그쵸. 그래, 그래서 술탄이 더 잘 어울린다는 거야.
예, 그래서 듄도 굉장히 그런 명칭이 많습니다. 블라디미르 하코넨이라던가 뭐 그런 러시아식 이름도 있지만, 페다이킨이라던가 약간 아랍 막 하키무 이블른 약간 이런 느낌 나지 않습니까?
음, 음. 페, 페다이킨 되게 파다완 아나킨 같은 느낌이네.
예, 예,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파다완이라던가 제다 이런 게 일본어 느낌이잖아요. 일본어 느낌이어서 스타워즈가 일본 문화에서 일본을 영향을 많이 받았으니까
네네네. 아, 너무 심해, 다이묘는.
이해가 좀 안 되는 건 아닌데, 그러더라도 그것도 쇼군도 아니고.
예, 그게, 예, 그게 이번 작품의 첫 번째 허들이었다.
<laughs> 예, 예, 예.
심리적 허들. 그렇고요. 예, 타투인에서 벌어지는 일인데, 보바펫이 이제 그 다이묘의 자리에 앉은 다음에 벌어지는 거죠.
벌어지는 이야기죠. 예. 1화 오프닝에 저희가 굉장히 좋아할 만한 장면이 나오죠.
음,
카미노가 나옵니다.
카미노가 나옵니다.
예, 훗날 3화에서 딱 그게 나오죠. 자기 고향은 물밖에 없었다.
음, 음, 음.
예, 그 얘기 나오면 재밌었는데, 카미노가 저기에서 나왔죠. 이번에 배드배치에서 카미노가 나오긴 했는데 실사로는 프리퀄 시리즈 이후로 거의 한 20년 만에 나오는 것 같네요.
새로 만든 장면이겠죠?
예, 그쵸. 그 딱 고장펫이 장고펫이라고 안 부를 거야.
<laughs>
보바펫이라고 안 부를 거야. 바보펫과 고장펫 부자. 딱 슬레이브 원 타고서 딱 가는 걸 어린 보바가 딱 보는데 딱 그 배우가 또 저기잖아요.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그 CG로 만든 거긴 한데 우리가 그 프리퀄 시리즈에서 봤던 그 얼굴이죠.
네, 네, 그쵸.
예. 그래서 딱 거기서 좀 짜네요.
반갑더라고요.
예, 거기서 카미노가 묘사되는 게 굉장히 좋았고 그 프리퀄 시리즈를 묘사를 해줘요. 계속 드라마에서.
그러니까 와, 드라마에서 프리퀄 시리즈에 대한 언급이 없었던 기간이 굉장히 긴데 이렇게 또 한 번씩 굳이 보여주고 가는 거는 좋았다.
예, 예, 그쵸. 그게 좋았고 정말 우리가 기다렸던 장면 하나 있었죠. 어케 탈출했노.
<laughs> 진짜
예,
그거를 와, 만들 거라고 생각 못했어요.
예,
그 시퀀스 자체를 와, 이렇게까지 해서 보여주나 싶었는데 재밌더라고요.
예.
그냥 보는데 묘하게 웃겨 보다 보면.
어찌어찌 나왔겠지 싶었어요. 예, 예, 예. 그랬는데 이제 샬락에서 어떻게 탈출하는지 나옵니다. 저는 그 샬락 내부가 굉장히 넓을 줄 알았거든요. 아무튼 그거 굉장히 흥미로웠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아머까지 우리가 아니 어떻게 탈출했으며 저건 왜 또 뺏겼어를 시작하자마자 바로 알려주죠.
그죠? 다 설명해줘.
예. 네, 뚜이와 뚜꾸 우띠니. <laughs> 예. 자와들이 친절하게도 갑옷만 떼갔습니다. 1화는 그것만 좋았어요. <laughs> 카미노 묘사?
그쵸? 거기까지가 좋았다.
예, 카미노 묘사하고 그 이제 탈출하는 거 그리고 그 탈출할 때 보바펫이 이제 의상이 바뀌었죠. 구 보바펫의 의상 그걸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테무에라 모리슨이 좀 이제 아자 체형이 됐죠, 이분이. 그래서 이제 그 지금 테무에라 모리슨이 구 보바펫 의상을 입다 보니까 그 보바펫은 좀 슬림한 게 매력 아니었습니까? 구바펫은?
좀 귀여워졌다.
예, 그래서 아담하니 귀여웠습니다, 되게.
네. 원래 그 중년은 귀여움으로 승부하는 거야.
네. 자바의 그 타투인을 보바펫이 점령을 해야 되는데 죽인 건 피포르투나 하나고 그 외에 이제 다른 세력을 이제 규합을 하고 굴복을 시켜야 되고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1화 나 정확한 내용이 기억이 안 나네.
정확히 저도 기억이 안 나는 게 지금 2화, 3화 때문에 좀 덮어 씌워진 것도 있는데 제 기억나는 대로 느낌을 한번, 저는 지금 일단은 지금 스포일러 없이 이야기를 하는 중이니까 느낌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예. 예. 네. 네. 네.
어쌔신 크리드 신디케이트 해보셨습니까?
했죠.
네. 그겁니다.
아.
보바펫이 그걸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갱들을 기업하고 예.
그쵸? 이 상인회와 이 타투인 마을을 여러 개의 세력으로 지금 나눠져 있거든요.
예. 네.
그래서 그거를 좀 자기가 자기의 통치력을 보여주면서 하나로 규합하는 그런 스토리가 될 것 같아요, 앞으로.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거를 보여주는데 사람들이 말을 잘 안 듣죠.
근데 예. 예.
그래서 느낌은 그랬다.
그거랑 이제 더 만달로리안과 스타워즈 클래식 시리즈에서 우리가 그 향수를 느낄 만한 요소가 제법 있습니다.
보던 동네니까.
예, 그쵸. 빰빰빰빰빰빰빰.
그것도 음악이 어레인지 됐어. 되게 세련되게 어레인지 됐어.
<laughs> 예. 아, 걔네 아직도 살아있을지 몰랐어요.
<laughs>
<laughs> 아, 근데 스포일러 없는 얘기를 하자면은 이게 지금 북 오브 보바 펫이 굉장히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게 이 보바펫의 캐릭터 때문에 굉장히 많이 갈리는 것 같아요. 예, 뭐 스포일러까지 얘기를 하자면은 그 외적인 요소들도 있지만 이게 우리가 알던 보바펫이 맞아?
이 드라마를 보고 느껴지는 보바펫의 느낌과 우리가 원래 기대했던 거, 알고 있었던 보바펫의 느낌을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네. 지금 이 드라마로 통해서 보여주는 보바펫은 바보펫. <laughs> 원래 우리가 알던 보바펫은 차갑고 고독한 암살자 내지 bounty hunter.
바운디 많이 하나.
예.
예, 그런 느낌이었는데 너무
네. 인간미가 느껴져요.
개그적인 거를 너무 많이 넣어둔 게 아닌가 싶어요.
네.
이게 제가 조금 불만이다라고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는 만달로리안에서 만도가 보여줬던 거랑 좀 많이 캐릭터적으로 겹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해요.
네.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만도가 보바펫의 캐릭터 속성을 거의 끌어왔거든요. 끌어왔는데 좀 정겨워요. 근데 그걸 보바펫이 따로 자기의 길을 갈고 따로 매체가 나왔다면, 북 오브 보바펫이라는 드라마가 나왔다면은 만도랑 다른 모습을 보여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예 확 다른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예. 근데 이미 둘이 스펙트럼에 겹쳐버렸어요. 예. 그럼 굳이 왜 만들었지?
그러니까.
그냥 샬락에서 못했다고 하지. 아니면 제가 그냥 언젠간 다시 만나자 보바펫 그랬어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이게 비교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는 게 뭐냐면은 제 개인적인 1, 2, 3화까지 봤을 때 제 개인적인 불만은 캐릭터가 만도랑 보바펫이 조금 겹치는 부분이 있다라는 것과 이 이야기의 구성도 만도가 온 은하를 돌아다니면서 했던 일들이 이번에 보바펫이 마을 안에서 그 비슷한 일을 할 것 같단 말이에요.
네. 그쵸.
그래서 그런 게 아직까지 좀 불만이다라고 느껴지는 그런 게 있습니다.
만달로리안이라는 캐릭터가 가면도 썼고 어쨌거나 냉혹하고 과묵하고 일당백 그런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우리가 우리 머릿속에 있던 보바펫이었죠. 근데 이미 그걸 만도가 다 가져갔고 거기다가 그로구의 관계로 따뜻함을 끼얹은 거예요. 그쵸? 근데 그럼 보바펫이 보여줄 수 있는 거는 만도보다 더, 제가 기대했던 거는 만도보다 가차없고 냉정한 모습을 보여주길 원했어요.
그니까.
예, 근데 너무 훈훈한 동네 아저씨 같습니다 지금.
그리고 되게 바보 같아.
예, 그리고 그러니까 보바펫 정도면 타투인의 그 자바 밑에서 굴른 짬밥이 몇 년인데 거의 뭐 피포르투나가 있긴 했지만 거의, 예, 그러니까 거의 상급 간부 중에 하나잖아요 보바펫은.
속사정을 다 알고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 저기 자바 너 밑에. 근데 펜넥 이건 뭐지? 저 녀석은 왜 저러는 거야? 이때는 어떤 표정을 지어야 할까? 이런 얘기를 하고 앉아있어요.
그래서 이게 너무 캐릭터가 우리가 올드 팬들이 기대하던 캐릭터는 아니라는 게.
그쵸. 그러니까 이게 그게 그것도 있는 것 같은 게 애초에 보바펫은 지배자랑은 거리가 먼 캐릭터 아닐까요? 예.
그렇죠. 근데 갑자기 여기를 통치하겠다고 나섰으니
예.
모르겠습니다. 이게
예, 그래서 냉혹한 고독한 여정을 보길 원했는데 너무 정겹고 좀 허우적거리는 느낌이라서 예, 그게 굉장히 실망스럽습니다.
모르겠어요.
예.
앞으로 어떤 식으로 될진 모르겠지만 첫인상에서는 좀 개인적으로는 불호입니다.
네. 예. 근데 그 얘기가 있어요. 이건 우리가 알던 보바펫이 아니야, 다들 그러잖아요.
아, 그쵸.
근데 우리가 알던 보바펫이 뭔데?
<laughs> 우리가 알던 보바펫이 뭐 <laughs> 그건 그래.
뭘 보여줬는데 보바펫이?
그냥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그냥 넘겨짚어서 기대한 걸 수도 있어요.
뭐? 보바펫이 있다고? 어? 툭! 으아! 퐁당!
그런 거죠.
살려서 데려와. As you wish. <laughs> 이거밖에 없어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사실 원래 우리가 알고 있던 보바펫은 레전드 설정이라던가 아니면 뭐 코믹스라던가 예, 그런 거밖에 없습니다.
코믹스라던가.
그런 묘사들밖에 없어갖고 잠깐 초밥이 왔을 것 같은데요.
아, 예.
여보세요?
제가 처음에 느낀 점은 이거 러닝타임 이렇게 짧은데 액션 대해자네? 라고 생각했는데 그 액션의 개별적인 퀄리티는
네. 굉장히
이렇게 실망스러운 액션씬이 나올 줄이야.
만달로리안 같은 그런 미가 없고 아쉬운 거는 체술이 많이 나와요. 사실 우리가 기대하는 보바펫은 체술을 쓴다기보다는 활약제 체술은 제다이에서 끝났어야지.
화력전이지 사실.
아니면 만도에서 끝내던가. 뭐 아무리 보바펫이 보여준 게 딱히 없는 캐릭터라고 해도 그쵸. 근데 어쨌건 우리가 머릿속에 디폴트로 깔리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보바펫이 뭘 보여준 게 없더라도.
보여준 게 없거나 이전의 이미지랑 이게 그거를 다 떠나서 이 디즈니 플러스의 드라마 시리즈 이상 만도랑은 차이를 뒀어야 된다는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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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근데 그냥 좀 나이든 만도, 아저씨 만도 같은 느낌이 강하고, 그러니까 그걸 떠나서 애초에 보바펫이랑 캐릭터가 그렇게 됐으면 안 됐어요. 나쁜 놈으로 되고 비열하긴 하지만 때로는 의리를 지키고 그런 캐릭터가 되어야 했거든요.
프로토나 한 방에 쏴 죽인 그 만도는 어디가, 아니 그 보바펫은 어디 간 거야?
근데 예.
아무튼 첫인상 1화 첫인상은 이렇다.
예. 그리고 2화는 거의 회상이 주를 이뤘는데 2화는 나쁘지 않았고,
근데 제 감상으로는 만달로리안에서 본 것 같은 장면들이 너무 많아.
그거랑 이제 저희가 굉장히 열받았던 게 3화인데, 3화는 스포일러 없는 얘기를 하자면은 일단 내용도 좀 빈약하고요. 결정적으로 액션이 너무 싸구려야. B급 감성이 아니라 그냥 못 만든 액션 있잖아요. 그래서 좀 그렇습니다.
이게 로버트 로드리게즈가 신시티 감독 중에 한 명이죠.
어느 정도냐면은 이 사람이 이전에 만든 영화도 얘가 제대로 한 게 맞나 싶을 정도 의심이 들 정도야.
네. 그 신시티 같은 경우에는 막 과장된 자동차라든가 아니면 뭔가 좀 어색하잖아요.
3화를 보면.
근데 그거는 그게 의도된 거였잖아요, 사실. 예, 근데 사실 얘 이거 진심이었을지도?
의도된 거지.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전 작품들을 의심할 정도로 퀄리티가 이상하게 나왔어요.
예.
3화가.
아, 그래서 로드리게즈라는 감독에 대해서 굉장히 실망을 많이 하게 되고요. 아, 근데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게 만도전 시즌 2에서 간지나게 연출을 했잖아요. 보바펫 싸움을.
만도에서는 확실하게 존 페브로나 필로니가 <laughs> 고삐를 확실하게 쥐고 있었단 말이지. 모르겠습니다. 로드리게즈 감독은 연출 하나는 진짜 기가 막히는 사람이라고 내가 생각을 했는데.
자, 그럼 이제 스포일러 토크 한번 해볼까요? 도저히 스포일러를 안 할 수가 없다.
오케이, 다시요.
자,